반갑습니다. 캐드 강사 매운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알아볼 내용은요, 신속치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속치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어, 앞에 화면을 보고 잠시 설명을 좀 드리고 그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지금 앞에 보시면은 요 도면 두 개가 보이고 있는데, 어, 일반적인 그냥 우리가 이런 뭐 치수기입 toolbar를 이용하거나 뭐 단축키 디엘아이 뭐 또는 디알에이 이런 식으로 하나씩 치수기입을 하게 되면은 이 모든 걸 하는 데 있어서 한 못해도 스무 번 정도, 그쵸? 한 스무 번 정도는 클릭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자, 근데 이제 오늘 배우게 될 신속 치수를 배우게 되면요, 불과 스무 번이 아닌 한 네 번 정도, 어, 요 정도 치수라고 하면은 한 네 번 정도로 완료를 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말 그대로 신속 치수, 예, 빠르게 치수 기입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명령어 단축키부터 알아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령어 단축키는요, 일단 Quick Dimension이라고 해갖고 큐디아이엠이 되겠고, 그리고 단축키는 큐디가 되겠습니다. 야, 큐디아이엠 엔터 해도 되고 큐디 엔터 해도 되고, 자, toolbar는 어디에 있냐면요, 여기 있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toolbar가 여기에 이렇게 신속 치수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toolbar가 안 나오신 분들은 toolbar 빼내는 방법 아시죠? 제가 이제 앞서 강의에서 계속 설명을 드렸는데, 예, toolbar를 잘 못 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마이너스 T O O L B A R 엔터, 유씨에스 엔터, 그리고 한 번 더 엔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요? 자, 마이너스 toolbar 엔터, 유씨에스 엔터, 한 번 더 엔터. 자, 이렇게 유씨에스라는 toolbar가 나오게 되고, 이 유씨에스 toolbar의 마우스 오른쪽을 누릅니다. 예, 이 toolbar에 마우스를 놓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은 여기서, 어, 목록이 쭉 뜨면은 dimension을 선택하면은 이런 치수 toolbar가 나오게 되죠. 한글, 한글 버전에서 이제 치수 toolbar가 가나다 순이기 때문에 밑에 쪽에 있을 겁니다. 예, 아래쪽에 화살표를 누르고 내려가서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왜 처음에 유씨에스 toolbar를 빼내냐면은 그 이름이 제일 쉬워서 <laughs> 다른 이유가 없어요. 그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왜 선생님은 그 toolbar를 빼낼 때 유씨에스부터 빼내고 그걸 또 빼내느냐. 예, 이름이 가장 간단한 이름이라서 유씨에스가. 예, 그래서 제가 조금, 예, 간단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간단한 이름을 이용해서 얘를 빼낸 다음에, 어, 얘를 이용해서 이제 나머지 것들을 빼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예, 그렇게 빼내고 있습니다. 자, 이건 창을 닫아 주시고요. 자, 해서 여기 이제 치수 toolbar가 나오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예, 여기 있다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이제 리본 패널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제 치수와 관련된 게 여기 주석, annotate 있죠? 자, annotate에 들어가게 되면은 역시 여기에도 신속 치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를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한테 제가 시간을 좀 드려볼게요. 일단은 좌측에 있는 그림 있죠? 요거, 예. 치수를 보시고 지금 그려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꼭 뭐 똑같은 치수가 아니라고 해도 좋으니까 비슷하게 그려 놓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연습하는 게 목적이니까. 자, 일시정지를 누르고 요거를 좀 그려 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치, 치수기입을 하시면 안 되겠죠? 지금 우리가 이 치수기입을 하는 걸 배우려고 하는 거니까, 예, 요거 치수기입 빼고 도형만 그려놓고 어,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이 이제 일시정지를 풀었다는 생각에 그냥 바로 시작을 할 건데, 일단은 제가 어, 이렇게 카피를 하나 떠서 여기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제 요거 그려 놓으셨겠죠? 지금 요거를 요렇게 되어 있겠죠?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신속치수의 명령어가 큐디라고 했죠? 단축키가. 자, 큐디 또는 요 버튼, 자, 큐디 엔터를 하고요. 자, 선택은요, 전체를 다 선택합니다. 이렇게 전체를 싹 다 선택을 하고 엔터. 자, 그러면 뭔가 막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예, 위로도 나오고 옆으로도 나오고. 자, 여기서 제가 가장 첫 번째 옵션인 Continuous, 그러니까 연속이라는 거죠. 연속. 연속을 먼저 사용할 거라서 기본은 연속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혹시 몰라서 연속을 뜻하는 C 엔터를 한번 해주겠습니다. 자, C 엔터까지 해주면은 예, 연속 치수가 기입이 될 건데, 연속 치수 기입이 바로 요런, 요런 치수 기입이 연속 치수예요. 예, 단계별로 하나씩, 그 옆으로 하나씩 계속 옆으로 연속적으로 나오는 치수들, 요거를 연속 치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위로 뽑을 건지 아니면은 높이로 뽑을 건지 선택을 해서 원하는 방향에 놓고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기입이 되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예. 저 같은 경우 치수 기입의 색깔이 나오는데, 여러분들 치수 기입 그 스타일 설정하는 거 아시죠? 예, 혹시 몰라서 확인을 해드리면은 D, 알파벳 D예요. D, D 엔터 하시고 여기서 뭐 modify에 들어가셔서 어, 라인 첫 번째 선 탭에 들어가셔서 치수선하고 치수 보조선의 색깔을 빨강색, 그리고 요 텍스트에 넘어오셔서 노랑색, 이렇게 뭐 색깔이 자유입니다. 예, 저는 요, 요 색깔이 좀 마음에 들기 때문에, 예, 우리 시험 또 이제 시험 대비를 하시는 분들은 또 이런 색깔을 쓰셔야 되기 때문에, 예, 꼭 시험 보시는 분들이 보는 영상은 아니니까 뭐 시험 보시는 분들은 요 색깔 쓰시고, 실무에서 사용하시는 분들 어, 본인 실무에 맞는 색깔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뭐 핏에 가셔서 예, 크기 조절하는, 지금 크기가 알맞거든요. 그러니까 딱히 변할, 변형을 줄 필요는 없는데, 혹시 좀 큰 도형을 그리시는 분들은 예, 핏에서 요거 배율이죠, 배율. 요거를 이로 바꾸면은 뭐 숫자랑 화살표, 간격 등이 전부 다 두 배로 됩니다. 예, 그런 거 아실 거라 봅니다. 제 강의를 앞에 들었다고 하면은 다 아실 거라 보고, 예, 혹시나 싶어서 찍고 넘어갑니다.
자, 이렇게 한 번 더 해볼게요. 큐디 엔터. 자, 다시 한번 전체 드래그하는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를 해놓은 상태에서 드래그 할 때는요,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 방향으로 드래그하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이 드래그 박스에 걸치기만 해도 다 선택이 되잖아요. 뭐가 선택이 됐나요? 위에 기입이 되어져 있는 치수들이 선택이 됐죠. 이렇게 돼버리면요, 봐보세요. 엔터 했어요. 옆으로 뽑아서 클릭하는 순간 얘네가 사라져 버립니다. 보이시죠? 예, 그렇기 때문에 기존 걸 유지한 상태에서 옆으로도 하고 싶다고 하면은 큐디 엔터를 하고 드래그는 왼쪽 위에서 오른쪽 하단으로 드래그해서 왼쪽에서 오른쪽 드래그는 박스 안에 들어와 있는 것만 선택하는 거잖아요. 이거 알잖아요. 그쵸? 자, 이렇게 도형만 딱 선택된 걸 확인하시고 그리고 엔터, 그리고 오른쪽으로 쭉 뽑아서 클릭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예, 추가로 할 수도 있다는 거 굉장히 편하죠. 자, 여기, 여기까지 두 번에 끝냈습니다. 그쵸? 예. 근데 이제 하다 보면은 필요 없는 치수가 또 있을 거예요. 연속 치수 중에서 뭐 나는 어떤 치수가 필요 없어 라고 하-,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그 치수를 제외하고 하는 방법을 또 한번 해볼게요. 자, 큐디 엔터 합니다. 다시 예. 큐디 엔터, 전체 드래그하고 엔터. 자, 그럼 이렇게 나오죠. 자, 이 상태에서 뭘 하냐면요, 잘 보시면 밑에 편집이라는 그 옵션이 또 있습니다. Edit, 그죠? 편집. 자, 알파벳 E 엔터. 자, E 엔터 하는 순간 여기 점들이 막 나옵니다. 여기 점들이 나오는데 여기서 필요 없는 점을 이제 제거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어, 요 마지막에서 두 번째 칸, 요 라인이 필요가 없었어. 그러면은 여기 있는 점을 클릭, 여기도 클릭해서 점을 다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클릭하면은. 자, 이 상태에서 엔터 하면은 위로 쭉 뽑아서 클릭했더니, 아, 아까 전에 여기서 요만큼 치수가 있었어요. 분명히 요 치수, 그쵸? 이십오라는 치수. 어, 이제는 걔가 제외되고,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논스톱으로 바로 사십이 치수, 어, 기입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요로 좀 감이 오시죠? 예, 이렇게도 가능하다는 거 연속 치수, 예, 연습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러면 다음으로 연속 다음으로 알아봐야 될 게 뭐냐면은 이제 baseline 지워놓고 좀 볼게요. 자, 큐디 엔터 한 다음에, 어, 전체 드래그로 선택하고 엔터. 자, 이 상태에서 밑에 보시면은 이제 continuous가 아니라 baseline, 그러니까 기준선이죠. 기준선. 그 제 캐드 투디 영상 십오 강을 들으신 분이라면은 이 baseline이 뭔지 아실 거예요. 근데 이제 혹시 몰라도 상관없으니까 지금 강의 잘 들으시면 되니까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baseline을 의미하는 B 엔터입니다. 자, B 엔터 하니까 갑자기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왼쪽 끝이 기준이 돼서 요 기준점으로부터의 치수가 기입이 되는 거죠. 기준점으로부터의 치수, 이런 식으로. 요게 기준선 치수예요. 이런 식으로. 아까 전에는 연속이니까 요거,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연속으로 갔는데 지금은 기준점을 기점으로 네, 누적 치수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요거 이해될까요? 자, 원하는 위치에 가서 클릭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아, 이런 식으로 기입되는 게 기준선이구나. 다시 해볼게요. 자, 큐디 엔터, 전체 선택 엔터. 자, 이 상태에서 원래는 B 엔터를 해줘야 되지만 B 엔터를 한번 썼기 때문에 디폴트 값이 B로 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안전하게 B 엔터 한번 더 해서요. B 엔터. 자, B 엔터 했더니 baseline 기준, 어, 기준선이죠. 기준선 간격, 기준선 치수 기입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원하는 위치에 클릭하면 되겠죠. 자, 근데 제가 이제 이, 이거를 반대로 하고 싶어요. 기준을 여기로 잡고 왼쪽으로 기, 기입을 하고 싶다. 어, 그럴 땐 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큐디 엔터, 물체 전체 선택 엔터. 자, 이 상태에서 밑에 보면은 또 뭐가 있냐면은 datum 점, datum point. Datum은 기준이죠. 기준점, 기준점을 바꿀 수 있다. 그래서 P, 알파벳 P 엔터 하면 됩니다. 자, 보세요. 알파벳 P 엔터, 그리고 오른쪽 끝점을 찍습니다. 클릭. 어, 그랬더니 기준이 오른쪽으로 바뀌어서 오른쪽으로부터 클릭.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겠다. 자, 근데 이제 기입까지는 좋았는데 요 기준선의 단점은 처음에 이거 이 간격들, 위로 간격들이 내가 원하는 간격은 아닐 거예요. 자, 간격을 좀 넓혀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하면은 좀 빠르게 하는 방법은 요겁니다. 우리 치수 툴바에서 요거 그 기준선의 간격을, 즉 치수선과 치수선의 간격을 조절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예, 이게 올려놓으면은 뭐라 뜨는지 볼게요. Dimension space, 예, 뭐 간격, 공간 이런 걸 조절하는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 버튼 또는 우리 리본 패널에서는 여기 있죠. 예, 요거 똑같은 거죠 지금. 자, 요거를 한번 클릭할게요. 클릭을 하신 다음에 스타트 되는 치수가 뭔가요? 십오죠. 십오를 먼저 선택하세요. 이렇게 클릭. 그 다음에 곧바로 이어서 드래그로 나머지 것들 다 선택하세요. 그리고 엔터. 자, 그 다음에 원하는 간격이 몇이야? 뭐 한 팔 정도 원해? 그럼 팔 엔터입니다. 그럼 이렇게 L을 기점으로 위로 팔팔팔팔 간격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요것도 추가로 알면 더 좋겠죠. 예, 이런 식으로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어, 이 버튼을 사용해서 하는 게 좀 편해요, 사실. 근데 이제 그 설정도 있긴 있습니다. 우리 D 엔터에 가면은 우리 그 치수 스타일 있잖아요. D 엔터, 뭐 modify 가면은 요 라인 탭에 들어오시면 여기 baseline spacing이라고 해갖고 삼 점 칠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전에 그게 좀 좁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뭐 한 팔 정도로 미리 기입을 해 놓는다고 하면은, 그쵸? 여기를 미리 팔 정도로 기입한다고 하면은 한번 해볼게요.
자, 큐디 엔터, 물체 전체 선택 엔터, 위로 적당히 올려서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바로 처음부터 팔로 되고요. 다시 한번 큐디 엔터, 물체 드래그, 자, 왼쪽에서 오른쪽 한다는 거 선택하고 엔터, 자, 오른쪽으로 클릭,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겠다. 자, 그래서 어떻게 팔 밀리미터씩 간격이 처음부터 유지가 되니까 더 편할 수도 있고, 뭐 여러분 구매에 맞게 요거 쓰실 분들 요거 쓰셔도 되고, 또는 뭐 아까 그거 요 dimension style 여기서 설정하실 분들은 또 여기서 설정하셔도 상관없겠다는 거. 자, 요것도 마찬가지겠죠. 중간에 뭔가를 건너뛸 수도 있다는 거 해볼게요. 큐디 엔터 다시 합니다. 큐디 엔터, 전체 선택 엔터. 자, 여기서 제가 뭐 한다 그랬습니까? 뭔가를 제거하고 싶을 때는 edit, 편집을 하겠다. 그래서 알파벳 E 엔터. 자, 그럼 필요 없는 부위에 점을 두 개다. 하나, 둘, 예, 이렇게 두 개를 지웠습니다. 클릭해서 엔터. 그리고 클릭했더니 이렇게 중간 하나가 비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해되시겠죠? 어, 별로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거를 한번 해볼 겁니다. 이제 좌표 치수인데, 좌표 치수. 좌표 치수는 이제 쓰는 회사에서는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뭐 기계 쪽에서 뭐 금형회사라든가 뭐 판금회사 이런 데서도 쓰이고, 건축 쪽에서도 어, 좌표점 뽑을 때 좀 편하다고 해서 좀 여러 분야에서 자주 쓰는 기능인데, 이제 좌표점 뽑는 이런 치수, 에, ordinate라고 하는데 이걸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이거 갖고 그냥 연습하죠. 예, 우리 지금 그려놓은 거 이거 갖고 연습해도 되니까 이거 갖고 연습해 볼게요. 각 포인트의 어, ordinate 점, 좌표점을 뽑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아, 큐디 엔터 합니다. 일단은 큐디 엔터, 물체 전체 선택 엔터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뭐 C 엔터도 해봤고 B 엔터도 해봤어요. 그쵸? Continue 또는 baseline 둘 다 해봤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ordinate라고 해갖고 좌표점을 뽑는 좌표, 어, 좌표 치수죠. 예, ordinate에 O 엔터 하면 됩니다. 자, 갑니다. O 엔터. 자, O 엔터를 하고 원하는 방향으로 가서 클릭하면 이렇게 좌표 치수 나오는데, 이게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 얘도 역시 datum point를 기준으로 시작된다는 거, 그쵸? 따라서 내가 아까 전에 그 최종적으로 datum point를 여길 찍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제 영이 시작되는 거고, 어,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큐디 엔터, 물체 전체 선택 엔터. 자, 여기서, 여기서 우리가 O 엔터를 조금 전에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따로 이제 할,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 뭐 안전하게 O 엔터 한번 더 해도 상관없긴 해요. 여기서 datum point를 바꾸자는 거죠. 자, datum point가 P, 그렇죠? P, 알파벳 P입니다. P. 자, P 엔터를 하고 이번에는 왼쪽 끝점 여기를 잡습니다. 클릭. 예, 그 다음에 위로 쭉 뽑아서 클릭하면은 자, 왼쪽 끝점이 영이 되고 그 다음부터 좌표 치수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어렵진 않죠. 그렇죠? 원이 있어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원, 뭐 대충 원 한 몇 개 그려 놓으시고요. 원 한번 제가 해볼게요.
어, 이렇게 원 그냥 위치 아무데나 잡고 그냥 하시면 됩니다. 연습이니까 그냥 서클로 그냥 대충 뭐 C 엔터로 이렇게 대충 그냥 잡으면 되겠죠. 네, 몇 개 그려놓고 시작해 볼게요. 자, 큐디 엔터, 그리고 원을 선택하는데 원을 이렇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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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선택해도 돼요. 근데 오래 걸리겠죠. 네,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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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하고 엔터, 그 다음에 여기서 datum point P, 자, P 엔터 합니다. P, P 엔터에서 왼쪽 하단 여기를 기준으로 잡겠다. 네, 클릭을 했어요. 그 다음에 위로 뽑아서 클릭하면은 아, 여기서부터 X가 십 점 일오, 이십오, 사십, 육십오, 팔십, 구십일 점 삼일 이렇게 X 좌표값이 쭉 나오는 거고, 다시 한번 큐디 엔터 그리고 원을 클릭을 하는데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선택해도 되는데 너무 불편하죠. 잠시 후에 좀 편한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선택하고 엔터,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뽑아서 클릭하면 이렇게 얘는 이제 Y 좌표가 되겠죠. 기준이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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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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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십오 이렇게 숫자가 겹치면은요, 어, 얘네들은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클릭을 한 다음에 하나만 클릭한 다음에 클릭을 하면 선에 이게 파란 점이 나오거든요. 그 파란 점을 클릭해서 살짝 위로 올라서 클릭하면 꺾입니다. 자, 얘도 클릭을 해서 선에 파란 점을 클릭하고 밑으로 살짝 내려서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꺾일 수가 있기 때문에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게 좌표 치수입니다. 이것도 중요한 건 datum point를 옮겨야 된다는 거, 그거 좀 기억을 해야겠죠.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원을 선택할 때 좀 빠르게 선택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자, 우리가 뭐, 보통은 명령어 큐디 엔터 먼저 했잖아요. 그러지 말고, 자, 이에스씨 누를게요. 원을 먼저 선택하는데, 어, 원을 선택할 때 이렇게 클릭을 하나만 하세요. 하나만 한 다음에, 어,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은 메뉴가 뜨죠. 여기서 유사 선택이라는 게 있어요. 유사 선택. 아마 이거 제가 예전에 강의했었습니다. Select 뭐 similar라고 해갖고 유사 선택이 있습니다. 예, Select similar, 유사 선택. 예, 클릭하면은 아, 내가 지금 미리 선택해 놓은 이 원과 유사한 것들을 한 번에 선택해줘요. 내가 선택한 원과 유사한 건 원이잖아요. 그쵸? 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아무 원이나 하나 선택을 하세요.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예, Select similar, 유사 선택 클릭하면 이렇게 한 번에 잡힙니다. 이 상태에서 큐디 엔터를 이때 하는 거죠. 예, 선택을 이렇게 먼저 하고 나서 큐디 엔터. 자, 그리고 데이터 포인트 P 엔터입니다. 자, P 엔터에서 이번에는 포인트를 여기로 시작을 잡을게요. 자, 그래 놓고 원하는 방향으로 클릭. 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선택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유사 선택, 그리고 큐디 엔터 해서 이번에는 왼쪽으로 쭉 뽑아서 클릭. 자, 겹쳐 있는 거는 클릭을 한 다음에 파란 점을 잡고 한 번 더 클릭, 위로 살짝 꺾어서 클릭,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게 꺾을 수도 있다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좌표 치수도 한번 알아봤죠. 좌표 치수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별거 없죠. 그렇죠? 예. 그 혹시 조, 조금 전에 제가 이렇게 원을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면 메뉴가 떠야 되는데 이걸 엔터 역할을 할 수, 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마우스 오른쪽을 메뉴가 아니라 엔터가 되시는 분들은 그 오피 옵션이죠. 오피 엔터, 오피 엔터. 자, 옵션에 들어가면은 여기 보시면은 뭐가 있냐면은 어, 사용자 환경, 사용자 환경이라고 user preference, 요 user preference 사용자 환경에 들어오시면은 여기에 그 shortcut 메뉴가 있습니다. Shortcut 메뉴. 요거를 해제하시면 됩니다. 아, 요, 요걸 체크하면 됩니다. 요걸 해제하면 엔터가 되는 거고, 요걸 체크해야만 메뉴가 되는 거죠. 예, 아마 그 마우스 오른쪽에 엔터로 되어 있는 분들은 이게 아마 해제가 되어 있을 거예요. 요거를 체크하시고 오케이 하고 나오시면 되는 거죠. 예, 그 마우스 오른쪽 눌렀을 때 이렇게 메뉴가 떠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좌표 치수까지 알아봤다는 거. 자, 이것도 한번 지워놓고요. 다음 것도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큐디 엔터에서요. 뭘 할 거냐면은, 어, 여기로 돌아올게요. 그리고 ordinate 다 했으니까 이리 돌아와서 자, 큐디 엔터에서 이번에는 또 선택을 다 할게요. 엔터. 자, 그 다음에 여기 뭐가 있냐면은 뭐 stagger라고 해서 stagger. 예, stagger는요, 중, 중간으로부터 양쪽 방향으로 치수기입을 하는 건데, 자, S가 되겠죠. S 엔터. 자, 그리고 위로 쭉 뽑아서 클릭하면은 이렇게 중간으로부터 양쪽으로 치수기입을 해줍니다. 이렇게. 예. Stagger 자체 기능으로서 그 치수의 약간 뭐랄까 그 가독성, 치수를 좀 잘 보게 하기 위해서 치수가 지가 알아서 왼쪽 지그재그로 이렇게 치수기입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 stagger 자체의 기능이 이렇게 치수를 좀 눈에 띄게 잘 보게 하기 위해서 문자가 예, 자연스럽게 오른쪽 왼쪽으로 지그재그로 기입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큐디 엔터, 전체 선택하고 엔터. 자, 이 상태에서 S 엔터는 이제 해놨으니까 안 해도 되겠죠. 근데 S 엔터 혹시 안 하신 분들은 S 엔터를 해줘야겠죠. 자, S 엔터 위로 이렇게 적당히 올라가서 클릭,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다는 거. 뭐 이거는 뭐 쓰는 사람들 쓰지만 그렇게 많이는 안 쓸 것 같아요, 사실. 그렇죠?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원, 반지름과 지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편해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원을 하나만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유사 선택. 자, 그리고 큐디 엔터. 자, 여기서 반지름을 의미하는 radius, R이죠, R. R 엔터. 자, 그러면은 이렇게 처음에 선택한 그 원한테서 뭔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원하는 방향, 반지름을 이쪽 방향으로 기입할 거다. 이쪽 방향 적당한 위치에서 클릭하면 한 번에 이런 식으로 다다다다닥 하고 기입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겠죠.
자, 되돌아가기. 자, 마찬가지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선택을 하고 큐디 엔터. 이번에는 지름을 의미하는 diameter의 D. 자, D 엔터 하시고 원하는 방향에다가 클릭하면은, 아이고, 다시 할게요. 제가 <laughs> 유사 선택도 안 하고 막 했네. 선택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예, 유사 선택. 그 다음에 큐디 엔터. 자, 여기서 D 엔터죠, D. 예, D 엔터 하고 원하는 방향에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짜자자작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만 이렇게 선택해도 되겠죠. 원하는 것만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큐디 엔터 해서 D 엔터, 그리고 원하는 방향에 클릭하면은 이렇게 원하는 것만 또 기입할 수도 있는 거고. 자, 이게 뭐 매번 지금 이제 우리 그 신속 치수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있지만 분명히 필요할 때는 필요할 것 같아요. 굉장히 유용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잘만 사용하면은 굉장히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겠지만 이거를 뭐 굳이 무조건 이걸로 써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사용하시지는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간간히 필요할 때마다 요긴하게 쓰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강의를 한번 준비해 봤고요. 자, 여기서 우리 강의 마무리하고요. 또 이제 기타 뭐 궁금한 사항이나 뭐 새로운 영상을 보실 때에는 저희 그 블로그 여기 주소 있죠? 여기 오셔서 어, 새로운 업데이트 되는 영상도 좀 봐주시고요. 아, 교재 신청도 이제 블로그 오시면 설명해 놨기 때문에 교재 신청 해 주시면 어, 무료로 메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어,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